세월호 유가족들과 새누리당의 협의가 세 번째 만남 끝에 결렬되고 말았습니다. 대통령 면담을 요구하는 유가족 거리 농성도 열하루째 지속, 지속되고 있지만 어떤 반응도 없습니다. 때마침 소나기까지 쏟아져서 유가족들을 더 힘들게 했습니다. 오늘 광화문 일대에서는 오 대 종단 연합 기도회가 열렸습니다. 청운효자동 주민센터 앞에 중계 카메라 나가 있습니다. 연결해 보겠습니다. 노지민 피디. 네, 농성 때 자꾸 비까지 내려서 유가족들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니겠습니다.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현재 약 서른 명의 유가족들이 청운효자동 주민센터 앞 가족농성장을 지키고 있습니다. 지금껏 주민, 주민센터 앞 대부분을 농성장으로 사용했던 가족들은 이곳 주민들의 불편을 우려해 농성장을 인도 안쪽까지 줄였습니다. 앞서 오후 두 시에 열린 기자회견에서 고 박혜선 양의 어머니 임선미 씨는 허무하게 딸을 떠나보낸 심정을 호소하며 대통령과 국회의원들을 향해 가족들의 요구에 응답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그렇게 허무하게 우리 혜선이를 보냈는데 저분들은 도대체 우리의 이 애끓는 마음을, 우리 부모님의 이 애타는 이 애절한 마음을 알고 계시는지 모르고 계시는지 진짜로 너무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얼마나 이 절망 속에서 하루하루 버티는지, 이 지옥 같은 삶을 어떻게 살고 있는지. 대통령, 국회의원 응답하십시오. 진상규명, 진실 꼭 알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유가족들 기자회견에서는 또 어떤 요구가 나왔습니까?
네, 가족대책위는 진실을 알 권리, 안정을 보장받을 권리 등 국민의 기본권이라며 이러한 기본권을 실현하기 위한 특별법 제정이 위헌이라는 새누리당의 주장이야말로 헌법의 근원과 가치를 부정하는 발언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가족들은 진상조사위의 수사권과 기소권을 보장해야 한다는 응답이 오십팔 점 삼 퍼센트로 동의하지 않는다는 응답보다 약 이십 퍼센트포인트 앞선 케이비에스 보도를 인용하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어제 저녁 안산에서 열린 가족총회를 두고 새누리당과의 면담을 위해 별도 협의안을 준비한 것 아니냐는 지적이 제기된 데 대해서는 이미 지난 칠월 국회에 유가족들이 원하는 법안을 청원했다며 부인했습니다. 이어 국회의원들이 세월호 참사로 인한 희생에 진지하게 성찰한다면 특별법 제정이 이렇게까지 힘겹지 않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전명선 가족대책위 부위원장은 현재까지 세월호 참사에 대한 진실이 언론을 통해 배포되지 못했다며 언론을 향해 국민들께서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정확한 기사가 나갈 수 있도록 부탁드린다고 강조했습니다.
청해진 해운과 유병언 일가의 책임을 묻겠다, 이런 정부 입장에 대해서도 가족들이 일침을 놨던데요. 정부가 책임질 부분이 많다, 이런 취지였던 거죠?
네, 그렇습니다. 유병언 회장 때리기로 정부의 책임을 회피하려 하지 말라는 뜻이었습니다. 어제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린 긴급관계 차관회의에서 추경호 국무조정실장은 세월호 사고 수습과 인적, 물적 피해 보상을 위한 비용 대부분은 가해자인 청해진 해운과 유병언 일가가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이 정부의 기본 입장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가족들은 오늘 청해진 해운과 유병언 일가의 책임을 묻기 위한 검경 합동수사나 정부의 단호한 입장은 보이는데 왜 정부의 책임을 스스로 묻는 모습은 보이지 않냐고 질타했습니다. 가족들은 또 허술한 관제 시스템, 선장과 선원만 먼저 구출한 해경, 청해진 해운의 각종 지적사항을 전달한 국정원, 사라진 씨씨티비 영상 문제에 대한 책임은 정부가 져야 하는 것 아니냐고 반문했습니다. 나아가 이러한 의혹을 해소하고 진실을 밝히기 위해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는 것 역시 정부가 자임해야 마땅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 대 종단 연합 기도회가 열린 것으로 압니다. 다 끝, 어, 행사는 다 끝난 겁니까?
네, 실천 불교 전국 승가회, 원불교 사회개벽 교무단, 전국 목회자 정의평화협의회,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 천도교 한울연대 등 다섯 개 종교단체가 세월호 참사에 대한 진상을 규명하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소나기가 내려 보신각에서 일 차 기도회 대신 간소한 문화재로 기도회를 시작한 종교단체들은 이후 인도를 통해 광화문까지 행진했습니다. 이후 광화문 단식 농성장에 도착한 종교단체들은 노경신 목사의 사회로 각 종교별 기도회를 진행한 뒤 공동기도문을 낭독하며 세월호 참사의 진상규명과 특별법 제정을 촉구했습니다. 광화문 기도회 당시 참석자들은 약 삼백 명 정도로 예상에는 못 미쳤으나 소나기에도 불구하고 많은 종교인이 참석했습니다.
어, 광화문 연대 단식, 오늘은 어떤 분들이 참여하고 있습니까?
네, 한국전쟁 민간인 피학살자 유족과 영화인, 만화인, 연극인 단체의 하루 릴레이 단식이 계속 이어지는 가운데 전국 각지에서 모인 교사 십여 명도 일일 단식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서도 당 차원의 단식을 구 일째 이어가고 있는 통합진보당을 비롯해 새정치민주연합 한명숙, 이학영 의원과 정의당 당원 일부가 일일 단식에 이어, 일일 단식을 하며 연대 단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칠십여 명의 시민들이 유가족의 의사가 반영된 특별법 제정에 참여하며 광화문 단식 농성장을 지키고 있습니다. 극단 고래의 김동완 부대표와 아름다운 가게의 강현철 매니저가 말하는 단식 동참 이유 들어보시겠습니다.
원하기 때문이 아니라 진실을 밝힐 수 있는 독립적인 기관이 필요하고, 그러니까 수사권과 기소권이 있는 진상조사위원회의 특별법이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참여하는 게 그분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분들에게 조금이라도 힘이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요. 세월호 아이들을 보면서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두 아이 아빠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국회의원분들이나 정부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엄마와 아빠고 할아버지 할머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엄마와 아빠로, 할아버지 할머니로 내 아이와 가, 내 아이라고 생각하고 이 세월호 특별법을 제정하는 데 있어서 힘을 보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노지민 피디 수고했습니다.